안녕하십니까. 유유자적 전원생활TV입니다.
오늘은 서리태 콩밭에 저번주에 불마름병이 번져서 급히 규산황을 뿌려줬는데 다행히 크게 번지지 않아서 오늘은 전문 불마름병 농약인 세균박사를 뿌려주려고 합니다. 그래야 안심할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세균박사 20리터 한 마리에 20cc, 그리고 대유 나르겐 영양제를 20g 주도록 하겠습니다. 잘 섞어서 서리태 콩밭에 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영양제와 살균제를 잘 섞어서 밭으로 갑니다. 어째 불마름병이 규산황을 긴급하게 뿌려주어서 대부분은 멈춰섰지만은 한 번은 더 뿌려주어야 안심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전문 농약인 세균 박사를 뿌려주려고 왔습니다. 시작합니다. 일주일 전에 막 병이 번져서 긴급히 규산황을 살포해 줬더니 기존에 걸렸던 것은 회복이 힘들지만은 나머지는 그래도 깨끗하죠. 오늘 보니까 노린재도 장님 노린재인지 시커먼 노린재 한 마리 보이고 거의 노린재도 안 보입니다. 그리고 콩깍지도 단단해졌기 때문에 이제는 노린재 피해는 없을 것 같습니다. 노린재 지금까지 두 마리가 보였는데 콩깍지가 단단하기 때문에 이제 피해는 거의 없을 것으로 보이고, 불마름병도 일단은 잡혔으니까 한 달만 잘 버티면은 이상 없이 풍년을 볼 것 같습니다. 오늘은 한 통 갖고 서리태 불마름병 치료를 하러 왔는데, 저번 주에 처음 발생됐을 때는 금세 콩밭이 전부 이렇게 그물처럼 세균이 갉아먹고 아주 번져서 폭망할 줄 알았는데, 규산황도 세균성 농약이죠. 그래서 일단 급한 불은 껐고 이번 주 일주일 만에 또 세균 박사 전문 불마름병 농약을 또 살포해 줬습니다.
기존에 걸렸던 것은 회복은 힘들고 나머지는 이제 지킬 수 있게 됐죠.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세균들이 콩잎을 누렇게 만들고 이제 더 갉아 먹으면은 그물처럼 변하죠. 그러면서 콩이 말라 죽는 현상인데 다행히 저번 주에 규산황을 뿌려줬기 때문에 멈춰 섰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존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제 한 달만 잘 버티면은 거의 뭐 피해는 없죠. 노린재도 오늘 보니까 두 마리뿐이 나타나지 않았고, 노린재가 온다 하더라도 콩깍지가 이제 단단해졌습니다. 그래서 피해는 없을 것으로 봅니다. 오늘 이렇게 세균 박사로 콩잎에 아주 치명타를 입힐 수 있는 불마름병을 2차로 뿌려줬습니다. 1차는 규산황으로 뿌려주어서 불마름병이 번지는 것을 급속 차단했고, 오늘은 더 이상 번지지 않고 치료까지 할 수 있도록 세균 박사라는 불마름병 전문 농약을 사다가 뿌려줬습니다. 이제는 안심해도 되겠죠. 오늘이 9월 11일, 한 달 정도만 버티면은 이제 콩잎이 10월 들어가면은 이제 한 중순부터는 누러지죠. 누렇게 되니까 그때까지만 잘 버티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정도 상태라면은 충분히 버틸 수 있겠죠. 저번 주에도 영양제를 섞어서 뿌렸고, 이번에도 살균제 플러스 영양제를 섞어서 뿌리니까 콩잎이 다시 회춘한 것 같죠. 콩잎이 아주 파릇파릇합니다. 아주 잘 커가고 있고, 이제 마무리 단계로 볼 수 있죠. 콩만 이제 익어가면서 딱딱해지면서 이제 검게 되면은 올해도 귀족 서리태가 700여 포기, 그것도 삽목 서리태 중에서 300여 포기는 지중 녹화해서 엽록소를 활성화시킨 귀족 서리태입니다. 아주 맛있는 귀족 서리태인데 올해도 대풍을 기대합니다. 콩깍지가 점점 단단해져 가기 때문에 이제 노린재가 침을 꽂아도 잘 들어가지 않습니다. 아주 많이 달렸습니다. 삽목 서리태로 정식 후에 두 번이나 순식을 해줬는데도 이렇게 잘 올라오고 분지수가 많다 보니까 콩깍지도 많이 달렸죠. 아주 여기저기 콩깍지가 다닥다닥 붙어 있습니다. 거의 다 그렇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